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진짜 좋아요.
직접 말씀하세요. 동영상이야, 동영상.
나 진짜 결혼만 안 했어도 일용이 오빠하고 결혼하고 싶은 스타일이거든.
아니요,
아니, 사적인 얘기 그만하고 인생 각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고.
한마디만 해줘요, 한마디.
네.
제2의 인생을 하는 겁니다. 이제. 각설이.
앞에 보고.
너무 축하드립니다.
아니 또 어디 또 결혼식 해요?
잘 될 수밖에 없어요.
그냥 무슨 결혼식 날이에요? 뭔 날이에요? 지금? 뭔 일이에요?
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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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장고 보세요.
네.
사진팔자.
우리 저기 저 이 박사님이 저 작사를 잘 해주셔갖고 그래갖고서는 품바 각설이 갖다 제가 인생 각설이로
네. 그러니까.
와.
아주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 유튜브에 30만
품바 각설인데 인생 각설이 하셨구나. 역시 역시.
무조건 됩니다.
저 100만 채웁시다. 100만.
100만!
네.
우와, 100만!
100만이 되셔야 1000만
내일 모레면 100만이야.
아이, 100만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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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론 100만 화이팅!
100만 화이팅!
화이팅!
다 같이 100만 화이팅!
화이팅!
아니 30만이고 100만이고 하네. 난 주머니에 들어오는 게 10원짜리 하나 없어.
나중에 들어온다니까.
나중에 들어와?
나중에 들어오니까 시작!
형님
100만! 다시 시작!
100만 화이팅!
이왕이면 1000만 가자 100만.
그래, 100만 좀 가자.
다시, 다시.
1000만!
화이팅!
1000만
화이팅!
조금 쭈글스럽다.
감사합니다.
남이 그래줘야 되는데.
여기 일용 아빠시네.
네.
감사해요.
국민 오빠 무조건.